지금은
약 300m 앞 신호 위반과 60km 단.
여기 누수 마치고 계단 쪽으로 해가지고 아래층이 한 6세대, 7세대 넘게 뭐 물이 흐른다고 관리소에서 이렇게 고객님한테 말을 했다고 하여 밥을 못 먹고 일단은 현장 가봅니다. 예, 그 맞죠?
예. 어디 뭐 복도에서 생각했어요?
이거 보니까 여기를 뜯어봤던데 진짜 방금
어디서 샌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?
그러면 네, 근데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여기를 뜯어봤다 해야 이제 옮겨야죠. 예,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화재보험을 저번에 들으려다 안 들어놨는데
아, 들어야지.
뭐 세는 게 맞나요?
거리가 아, 여기서 새는 거 맞아요.
여기 없어요, 몇 가지가.
근데
아 예.
운전자보험
운전자 보험에 뭐 책임배상 안 들어있더라고.
일배 물 공기 섞어가지고 집어넣어가지고 냄새를 맡아갖고 그
이 상황이고. 예.
나그 통째로 가라.
뭐 간 거예요?
치명적이 치명적.
것 같은데. 큰 나왔고 쫄로 나오고.
이 말이냐?
아니요, 일반 장판이요.
탐지기 갖고 와봐라.
차에 있는 거요?
응.
예.
파파고 갖고 와봐. 여기
잠깐 오래돼갖고.
06 1004호 있잖아요. 예. 거기를 거기 바구니 거기 뜯어갖고 물 좀 보셨어요?
예? 그러니까요.
여기서 튀어갖고 이리 가.
네.
그리고 얘가 옛날에 얘가 세탁기 얘가 있었을 거예요. 근데 한 거는
네. 예?
저게 저거 다 덮지. 다른 데 가스가 없나? 세탁이단 말이야. 여기서 여러 개 와갖고 여러 개 들어와.
못 가, 못 가.
다 줬어요.
예. 못 가, 못 가.
너 빨리 집어라.
슬리퍼 신어야겠다. 슬리퍼 신고. 그러니까 돈만 줄게 그냥 찾아주세요. 올라간 것도 조금 이제 유도리 있이 올라가야지. 오, 그렇지, 그렇지.
오, 고생하셨습니다.
사장님, 우리가 아니.
예? 안 깨져?
이거 나사를 풀어야 돼, 나사를.
그러면 나사도 이거 다 야마 다 나가는데.
손도 아, 여기 있다. 아니야.
이거 야마도 다 잖아요. 예.
한 오전 11시쯤.
5, 8, 8, 5, 힘.
아니, 부서진다, 돼.
예, 예.
올라와. 올라와. 저리 치워, 저리 치워.
예.
소리 난 것 같아.
소리 하나 한번 들어볼까요?
소리. 덮어서 뭐 딱 막아져 버렸는데. 딱 놔둬.
여기서 났어. 다 꺾어, 다. 여기잖아. 근데 여기 놔도 봉사가 된 거예요, 봉사.
잘라볼란게. 어디요?
요놈이에요.
그지요?
요놈 아래에요. 여기.
그니까.
그죠? 소리 들리죠?
이 같으면, 아니, 청소시하니까 떨어야 돼, 청소를. 청소해보시오. 탈탈 떨어갖고.